번갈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읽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내게 호소하느니라.
가인이 여호와께 이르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함께 읽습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창세기 사 장 말씀으로 온전한 예배, 온전한 예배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청년 여러분, 지금 온전한 예배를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온전한 예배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한 예배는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아담과 하와의 첫 범죄 현장을 우리가 함께 목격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함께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사 장 말씀으로 넘어오면 가인의 범죄가 등장합니다. 원죄 일 세대죠.
엄마 아빠가 이제 원죄의 표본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출생이 되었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원죄 일 세대가 되는 것입니다. 원죄라는 게 뭐냐면 이 마음속에 죄의 요소가, 죄의 충동이, 또 죄의 근원이 들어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기 보면 사 장 말씀에 예, 특이한 내용이 우리 아담과 하와 내용과 좀 달라진 부분이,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을 받았어요. 이 뱀이라는 실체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을 인용해가면서 어, 먹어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유혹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 장에는 보면 뱀의 존재가 없어요. 뱀이 어디로 들어갔어요? 마음속으로 들어간 거죠. 이제 아담의 마음속에, 가인의 마음속에 뱀이 또아리를 틀고 딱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이게 원죄 일 세대예요. 죄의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죄의 요소를 마음속에 품고 이미 태어난 존재예요. 그러니까 여기 말씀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았지만 가인의 마음속에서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난 거예요. 어라, 아인의 재산, 아벨의 재산을 하나님 받으시고 나는 뭐야? 아, 부끄럽네, 쪽팔리네, 나는 뭐지? 나는 버림받았나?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화를 어떻게 풀지? 저 동생 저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는데, 쟤가 나를 몰라봐도 너무 몰라보는데, 와서 나를 챙겨보지도 않는데 하는 게 모든 게 거만해 보이는데 에라 데려나가서 죽여버리자. 죽인 거예요. 우리 본문은 보면 불과 몇 구절 사이에 살인사건이 일어났지만 그 안에 엄청난 그 가인의 그 심리적인 갈등과 심리적인 움직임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죄를 향한 그의 마음, 죄를 짓고자 하는 그의 마음이 계속해서 충동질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살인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뭐 갑자기 살인하는 사람 없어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 빼고는 모든 것들이 그 동기가 있다는 거예요. 저 사람의 무엇 때문에 화가 나서 그 화를 다스리지 못해서 살인을 하고 해를 가하고 이렇게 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가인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칠 절 말씀에 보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네 마음속에 죄가 너를 원하고 있다. 아, 저 아벨 저 없어지면 좋을 텐데 아벨만 없으면 하나님이 내 제사는 받으실 거 아니야 라는 생각, 그 죄의 유혹 속에 빠지지 말고 죄를 다스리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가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네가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물었을 때는 핑계대는 수준이었죠. 아내가 줘서 먹었습니다. 어, 뱀이 꼬드겨서 할 수 없이 먹었습니다. 얘기하는데 가인은 어떻게 해요? 가인은 어떻게 해요? 오늘 내용이 나오잖아요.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오히려 당당해요. 자기의 죄를 부끄러워하는 것은 커녕 거짓말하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난 모릅니다. 분명히 자기가 그 자리에 있었는데 모릅니다. 내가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뭐 국회의원 청문회 해보세요. 모릅니다. 난 거기 없었습니다. 나는 알지 못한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업그레이드가. 자신의 죄를 인정치 않을 뿐더러 오히려 거짓말을 하는 이런 형태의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온전한 예배에 있어서 굉장한 방해물이 됩니다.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린다는 것은 말로 되지, 말도 되지 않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회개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모든 예배에 있어서 회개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일찍 와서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내가 주님 앞에 잘못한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 회개하고 회개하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심지어 예배 드리는 중에라도 내가 잘못한 것이 생각나면 나가서 그 원한을 풀고 와서 예배 드리라는 그런 본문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죄가 중요한 거예요. 죄를 짓고도 죄인 줄 모르고 죄를 짓고도 회개치 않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는 온전한 예배를 주님께 드릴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지으면 왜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느냐? 뭐 지난주 오늘 말씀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가장 큰 변화가 뭐였냐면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셨습니다. 추방하셨습니다. 너희들과 더 이상 같은 바운더리 안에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한 존재이기 때문에 죄를 지은 너희들과 한 바운더리에 살 수가 없다라고 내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가인도 보세요. 가인이 받은 그 어떤 처벌 가운데 하나가 여기에서 이 지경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서 더 이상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땅을 떠나라는 거예요. 가인의 자손들이 왜 범죄하게 되었어요? 가인의 자손들이 왜 마음대로 행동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하나님의 면전을 떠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 있고 하나님의 면전에 있는 것이 축복인 줄 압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예배를 드리나 하나님과 동떨어진 존재일 수밖에 없어요. 자꾸 마음만 상해요. 여러분, 예배 중에 마음 많이 상하시는 거 아시죠? 쟤는 왜 저렇게 뭔데 자주 스테이지에 나가? 쟤는 왜 저기서 저런 말을 해? 목사님 왜 나를 자꾸 불편하게 하지? 왜 오늘 예배는 저렇게밖에 드려질 수 없는 거지? 자꾸 평가하게 되고 자꾸 비판하게 되는 마음만 생겨나는 거예요. 내가 예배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예배자가 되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 평가자가 되어서 예배를 평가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예배 중에 마음이 상해서 예배 드리고 나면 불편하고 힘들고 그런 거예요.
우리 예배 속에 온전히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여러분, 죄라는 것이 어, 길 가던 사람 뭐 발 걸어 넘기고 누구 하나 쥐어받고 이런 것도 죄지만 내 마음속에서 짓는 수많은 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죄들을 내가 다스릴 수 없다는, 이 죄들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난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이 죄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죄의 지배를 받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예배드리는 존재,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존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예배인 거예요. 이게 예배인 거예요. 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뭐 옆집 뭐가 보입니까? 가인은 보세요. 아벨의 예배 말로 봅니까? 지 예배만 보면 되지. 내 하나님 안 받으셨으면 뭐가 문제가 생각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예배 드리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의 예배를 드리면서 모든 초점은 아벨의 예배가 있었던 거예요. 쟤는 받아주시는, 난 왜 안 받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은 예배 드리는데 쟤는 뭐야? 왜 저렇게 열정적으로 예배 드리는 거야? 왜 눈물을 흘리는 거야? 왜 손을 올리는 거야? 나는 아무 느낌도 없는데. 그거는 분노의 요소가 아니고요. 내가 다음부터 저 청년처럼, 저 형제 자매처럼 나도 주님 앞에 신실하게 예배 드릴 수 없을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있을까? 준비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분노를 갖지 마세요. 저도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청소년 시절, 청년 시절에 쟤는 이제 겨우 교회 나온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쟤는 뭐야? 왜 저렇게 하나님, 예수님 부르면서 이렇게 기뻐하고 눈물 흘리고 하는 거야? 난 눈물도 안 나오는데 괜히 시기하고 질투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거는 옳은 태도가 아닌 거예요. 시기 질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볼 때 나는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 아벨에게 가서 한번 물어볼까? 아니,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 물어볼까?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멀어지게 하기 때문에 이곳에 나와 예배를 드리더라도 하나님과 굉장히 동떨어진 장소에 우리가 있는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셔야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같은 장소에서 예배드리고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인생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삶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나로 죄를 통제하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 드러낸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예배 보세요. 아벨의 예배가 있고 가인의 예배가 있습니다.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고 가인의 예배는 안 받으셨어요. 근데 본문이 되게 재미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 말씀을 보면 사 절 말씀 쭉 보면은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러니까 아벨과 그의 제물, 그의 제물을 받으시고 안 받으시고가 아니에요. 아벨도 받으시고 그의 제물도 받으셨다는 거예요. 가인도 안 받으시고 그의 제물도 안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물에도 문제가 있지만 그 사람에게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한 구절 찾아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한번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굳이 주석을 보지 않아도 성경 안에 이미 이 사건에 대해서 해석하고 주석해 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십일 장 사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신약 삼백육십사 페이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사 절에 보면 믿음으로라는 말이 제일 먼저 시작해요. 이 히브리서를 기록한 저자가 가인과 아벨의 사건을 보니까 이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가 보이는데 믿음이 있고 없고였다는 거예요. 믿음의 제사요, 믿음이 없는 제사. 믿음의 유무에 대해서 유심히 보게 되었다는 것. 또 하나는 뭐예요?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하나님이 뭐, 뭐 바치는 거에 대해서 굳이 말씀을 잘 안 하시는데 여기 보면 어떤 걸로 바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장 말씀 보세요. 사 절에 보면, 삼 절에 보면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사 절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그 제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굳이 얘기를 했겠느냐? 이 히브리서 기자는 거기에 의도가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분명히 거기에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차별을 두셨고 그 안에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세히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아벨과 같은 경우에는 양의 첫 새끼예요. 양이 많았단 말이에요. 적어도 오십 마리, 육십 마리 됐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실 제물이 뭐였는지 고민하고 생각하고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양의 첫 새끼를, 양의 첫 새끼가 어떻게 보면 아벨에게 제일 소중한 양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걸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근데 가인 같은 경우에는 아벨처럼 묘사가 안 돼 있어요. 그냥 그의 뭐라고 돼 있어요? 땅의 소산으로. 뭐 고르고 고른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있는 것 중에서 그냥 쑥 빼가지고 그냥 드린 거예요. 이게 무슨 차이예요? 뭔 문제예요? 고르고 고르면서 뭐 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묵상하지 않았겠어요? 주일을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뭐 했겠냐고요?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았겠냐고요? 오늘 주일인 줄 알고 아침부터 이렇게 옷을 고르면서 옷을 입으면서 이 주일을 기대하고 고대했다면 그 자체가 우리 제물이 준비되는 시간이 아니겠냐고요. 근데 가인은 어떻게 했어요? 그냥 자기의 제물 중에 그냥 일부를 드렸어요. 소위 준비가 없었다는 거예요. 준비가 믿음이거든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다리고 내 자신을 돌아보고 하는 게 이게 준비인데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시간이 되니까 쑥 뽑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벼탄으로 제물을 드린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오실 때 정말 고르고 골라서 오셨습니까? 정말 생각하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시간이 되어서 급하게 와서 숨도 고르지 못한 상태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물론 주일날 수많은 예배들이 있어서 좀 바쁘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우리 핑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성 여기 와 있다 그래서 뱀이 여기 또 아니면 여기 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핑계 대는 데는 막 하여튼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왜 늦었는데 하면은 늦게 일어나서 절대 얘기 않지 않죠. 오늘따라 차가 막혀서 왜 또 비가 오는 거니? 갑자기 나오려고 하는데 급한 전화가 왔어. 핑계 대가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밥 안 먹어서 배고픈데도 아 배불러요 집사님 안 먹어도 돼요. 혼자 밥 먹고 싶어서. 핑계 대는데 일 등이라고. 근데 여러분 그런 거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정말 여러분 이 자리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 나만의 이 소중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얼마나 고르고 고르고 얼마나 준비하고 준비하고 이 자리에 왔냐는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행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부분이 이제 가인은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가인은 하나님 앞에 책망을 듣고 이 처벌을 받는 이 존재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지 않고 오히려 이런 계기가 더 예배를 잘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승화가 되고 오히려 나도 아벨처럼 예배 드리고 싶다는 욕구로 잘 승화가 돼서 죄를 이겼더라면 가인도 그의 제물도 하나님 받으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도 받으셔서 두 형제가 하나님 앞에 영화로운 예배를 드릴 수 있을 텐데 한 명은 죄로 인해서 죽어버리고 한 명은 도망가버리고 자녀들이 둘 다 다 사라져버린 거죠. 이런 일을 이제 겪게 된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어떤 자세와 태도로 좀 드리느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도 아벨과 가인의 예배자의 자세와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주마다 드리는 이 예배를 정말 소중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계속하고 있잖아요. 예배 시간 전이란 안내도 드리고 같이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그게 여러분 동참하셔야 돼요. 어, 왜 이러지? 아, 왜 갑자기 또 바꾸는 거야? 이런 생각하지 말고 이 교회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 쾌락이나 욕구를 채워주는 곳이 절대 아니에요. 신앙을 자라게 해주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포커스는 여러분 신앙심을 자라게 하는데 다 맞춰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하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 시간만큼이라도 우리가 좀 진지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대면해서 나를 좀 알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신 대로 좀 살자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내 멋대로 살면서 좌충우돌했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좀 선한 영향력도 드러, 드러내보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 보자는 것이.
그런 의도로 만드는 거니까 여러분 찬양 드릴 때는 집중해서 찬양 드리시고, 요즘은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어디에 내놓아도 부족함이 없는 예배를 여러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른 교회 청년 사역자들 만나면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예배 잘 드린다고, 우리 교회 청년들 예배 드릴 줄 안다고 정말 그렇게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집중해서 잘하고 있어요. 이왕 시작하신 거 정말 온전한 집중 가운데 아벨의 제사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안 받으시고 어떻게 이 가인이 알아차릴 수 있었을까? 이제 추석학자들이 추측하기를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실 때 보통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아마 그런 현상으로 나타나지 않았겠느냐. 아벨의 제물은 불이 내려서 다 살랐는데 가인은 멀쩡하게 있는, 그러니까 눈에 보이도록 확연하게 자신의 제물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을 이제 발견하고 부끄러워하고 분노가 일고 그렇게 했다는 내용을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실 때 집중해서 드리고, 또 나보다 더 잘 예배를 드리는 후배들을 만나고 또 친구들을 만날 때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가서 물어보세요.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될까? 나 잘 모르겠어. 좀 알려줘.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 나도 짜증난다고 힘들다고. 벌써 교회 나온 지 몇 년인데 난 예배가 깊은 줄 모르겠어. 예배는 따분하게만 해. 도대체 왜 예배 드리는지 모르겠어. 좀 알려줘. 나를 좀 도와줘. 이렇게 말하는 거 괜찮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또 그거 가지고 밖에 얘기하면 안 돼요. 누가 있잖아. 나한테 와서 예배 못 드리겠다고 막 이래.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혼자 탁 듣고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같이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이 온전한 예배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여러분들 깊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오늘 소그룹 때 그 구체적인 내용을 나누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도 잘 드리시지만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더 하나님께 집중된 예배 드리셔서, 예배는 능력이라고 그랬거든요. 예배는 힘이라고 그랬거든요. 예배 드리고 나가면 힘이 솟아야 되는데 예배 나가, 드리고 나가면 하품나고 이러면 안 돼요. 힘이 막 불끈불끈 솟아야 돼요. 내가 교회 올 때는 인생 어떻게 살지 몰랐는데, 대학생활 어떻게 해야 될지, 직장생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는데 예배 드리고 나갈 때는 그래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런 마음이 동일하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같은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벨과 같은 제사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산제물, 우리의 육신이 영혼이 올바로 준비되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백칠십일 장 후렴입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 우리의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십일조와 감사헌금과 성경헌금과 주정헌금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시옵고 우리가 오늘 이 주일 하루 몸으로 드리는 예배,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 산제물 산제사 주님께서 받아주셔서 하나님 영광 받으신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온전한 예배를 통하여 아벨과 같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를 올려드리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예배드리기로 결심하는 사랑하는 구암교회 청년들 모든 머리 머리 위에, 인생 위에, 직장 위에, 학업 위에, 또 준비하는 모든 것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사월 넷째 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 광고 요정이 추천하는 찬양은 어노인팅 신곡입니다.
와, 괜찮아요.
이 노래 원래 찬송가로 유명한 곡인데 이번에 신곡이 나와서 조금 어노인팅 스타일로 네, 해가지고 아, 네.
네, 이런 곡인데요. 어노인팅에서 계속 찬송가를 이렇게, 음, 다시 발매하는?
음,
리메이킹해서 발-, 발매하는 거를 하고 있는데 벌써 삼 주째래요. 그래서 저희 찬송가 많이 들으시고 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배 시간은 오후 한 시고요. 청년들 본 예배 참석했으면 좋겠어서 일 부 아홉 시, 이 부 열한 시니까 다들 어, 청년부 예배만 집중하시는 게 아니라 본 예배에도 꼭 참석해 주세요. 사월 예배조는 계속해서 위듀 위듀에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토요 기도회가 오후 다섯 시 아동부실에서 있습니다. 네, 많은 청년들이 참석해서 저희 청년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도는 기도사역자 최지연 자매님이시고요. 네, 그리고 다음 주에 사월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리더들은 각 조에서 생일자 파악해 주시고 각 조원, 어, 생일자가 있는 조원들은 삼천 원 이하의 선물 준비하셔서 함께 생일 파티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광고 끝입니다. 네, 그리고, 어, 박찬호 형제님이랑 그 저한테 카톡으로 그 찬양 봤다고 인증해 주신 분들 저한테 젤리 받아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